유하, 유튜브 플러스의 다희입니다. 오늘은 채널을 성장시키려면 무조건 활용해야 하는 유튜브 스튜디오, 그 중에서도 지난 시간에 강조해서 말씀드렸던 분석 메뉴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채널 성장이 너무 더디다, 그리고 어떤 점을 보완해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집중해서 보셔야겠죠? 분석 페이지는 내 채널과 동영상의 실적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메뉴인데요. 가장 먼저 보이는 개요 탭은 채널 실적을 검토하기 좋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채널 실적과 관련된 맞춤 통계를 제공해 주는데요. 조회수, 시청시간, 구독자 수 등의 주요 실적 통계를 간추려서 보여주기 때문에 한눈에 내 채널의 문제점을 파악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또 수익 창출 계정이라면 예상 수익까지 표시해주는 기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가운데 보면 크게 그래프도 보이시죠? 이 그래프는 측정 항목에 하루하루마다 얼마나 실적이 변화를 했는지를 나타내는 그래프인데요. 그래프 밑을 보면 내가 선택한 기간 동안에 내가 최근에 업로드한 영상이 어떻게 변화가 되었는지 측정 항목별로 비교 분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잘 활용해보면 좋을 메뉴이겠죠? 다음은 개요 옆에 있는 도달 범위 탭입니다. 얼마나 많은 시청자에게 어떻게 도달했는지를 보여주는 핵심 메뉴인데요. 설정된 기간 동안 영상이 노출된 횟수와 시청자가 영상을 누른 클릭률, 조회수 등을 그래프로 간략하게 보여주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밑에 보면 트래픽 소스라는 글자가 보이실 텐데요. 시청자의 유입 경로를 알려주는 역할을 합니다. 트래픽 소스에도 여러 가지 항목들이 있죠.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유튜브 검색 항목은 시청자들이 말 그대로 내 영상을 검색을 해서 시청한 것들을 나타내고요. 탐색 기능은 홈페이지, 홈화면, 구독 피드 등에서 내 영상으로 유입된 경우를 뜻합니다. 그리고 이건 로그인, 로그아웃된 사용자들이 모두 포함된 데이터랍니다. 더 자세하게 알아보고 싶다면 제목에 마우스 커서를 가져가 보세요. 자세히 알아보기라는 메뉴가 확인이 되시죠? 그걸 누르게 되면 도움말에서 자세한 도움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더보기를 누르면 고급 모드 창이 열리면서 더 세부적으로 확인할 수 있다는 사실! 그 다음 바로 옆에 노출수와 노출수가 시청시간에 미치는 영향이라는 항목이 있는데요. 노출부터 클릭과 조회, 그리고 시청시간에 이어지기까지의 과정을 한눈에 살펴볼 수 있습니다. 이 노출 클릭률을 CTR이라고 하는데요. 이 CTR과 시청시간을 늘리게 된다면 유튜브에서 내 영상 콘텐츠를 추천할 확률도 훨씬 더 높아진다는 점 꼭 기억해 두세요.
참여도 탭은 시청시간, 평균 시청 지속시간, 내 영상의 최종 화면을 보고 유입된 시청자들에 대한 데이터를 제공합니다. 평균 시청 지속시간은 내 영상을 시청한 평균 시간을 추정해 놓은 값인데요. 시청자가 다른 콘텐츠로 이동하기 전까지 내 영상을 얼마나 오래 보았는지를 알려주는 데이터입니다. 최종 화면 데이터는 시청자들의 가장 많은 공감을 얻은 최종 화면 요소에 대해서 알려줍니다. 다음은 시청자층 탭입니다. 말 그대로 내 동영상을 보는 시청자에 대해서 알려주는 메뉴인데요. 설정한 기간 동안에 순 시청자 수, 시청자당 평균 조회수, 구독자 수가 표시됩니다. 그럼 순 시청자 수란 뭘까요? 내 동영상을 시청하기 위해서 방문한 고유 방문자 수를 뜻합니다. 휴대폰과 데스크톱을 여러 번 번갈아 가면서 시청을 하더라도 한 명의 순 시청자로 계산이 된답니다. 반복적인 조회수 같은 중복되는 항목들을 모두 제거하고 확인이 되는 자료이다 보니 더 정확한 지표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프 밑을 보면 구독자의 시청시간, 성별, 연령대, 거주 위치까지 다 확인할 수가 있기 때문에 내 채널을 보고 있는 시청자들의 정보를 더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청자층 메뉴를 잘 참고한다면 타겟층 선정과 콘텐츠 아이템 구상에도 훨씬 더 많은 도움이 되겠죠? 그 다음은 저희 유플에는 없지만 수익 창출 계정이라면 수익 탭이 표시가 됩니다. 추정 수익, 수익 창출 재생, 재생 기반 CPM 등 수익 데이터를 검토할 수가 있어요. CPM이란 광고 노출이 1,000회가 발생할 때마다 광고주가 지불하는 비용을 뜻합니다. 그럼 재생 기반 CPM이라는 건요, 광고가 게재되는 영상이 1,000회가 재생될 때마다 광고주가 지불하는 비용을 뜻하는 거고요. 이 밖에도 월별로 나누어져 있는 추정 수익이나 가장 많은 수익을 창출한 동영상, 인기 광고 유형에 대한 분석도 가능하기 때문에 수익을 올리고자 한다면 필수적으로 검토해야 할 메뉴이겠죠? 누구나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중요한 내용만 쏙쏙 골라 알려드리는 유튜브 플러스. 오늘 이렇게 분석 메뉴에 대해서 살펴보았는데요. 여러분의 채널 운영에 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